안녕하세요, 정읍아빠입니다. 오늘은 병 팔러 가는 날입니다. 이 병이 쌓이다 보니까 이제 처치곤란이라 오늘은 이 병을 팔아서 용돈벌이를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 창피해라. 그래도 버리는 것보다 낫겠죠? 일단 병을 팔고 오겠습니다. 일단 살 것도 있고 해서 저는 병을 팔러 갔다 오겠습니다. 이게 그래도 은근 쏠쏠합니다. 우리 똥강아지들 우유는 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잠시 후 돌아오겠습니다. 병 팔러 갔세, 병 팔러 갔세. 정우아 같이 가자. 너는 아니야. 알았어? 병 팔러 갔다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